이유가 뭐지 도대체? 자, 이번에는 전투력 열 배, 베지터의 거대화. 제기랄.
こうなったら大猿に変身してぶっ潰してやる。
이렇게 되면 킹콩으로 변신해봐. 죽여주마.
なんだ、弾けて混ざれ。
뭐지? 흩어져 터져라.
そ、そんな。
일단 스토리는 다시 보여드리기 위함이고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これで貴様らはもう終わりだ。
이걸로 너희들은 이제 끝이다. 아, 스탯이요. 스탯은 지금 설명 못 드리고 공략이 이미 다 나와 있는데 검색만 하시면 다 아실 겁니다. 아, 여기서도 진짜 고생 많았지. 아, 여기가 장난 아니었습니다 정말.
大猿か、大猿の化け物。いい
근데 네퍼보단 쉬웠어.
大猿になったサイヤ人は戦闘力が人間の時のじゅうば いにもなるの。
그냥 끝낼게요. 예, 한 방에 끝나진 않지만. 아, 뭐야, 한 방에 끝났네? 미안해, 미안해.
ご、ご飯、俺たちも行くぞ。は、はい。
우리도 돕자. 네. 뭐야,
あいつ大猿になってやがるなんて。
연명, 연명했네?
だが奴の
아, 내 눈알 기원참. 아! 잘했어 크리링. 역시 지구인 최강. 변신한 지 몇 초도 안 돼서. 으아, 나의 꼬리를. 피니시. 뭐야, 끝났어. 존나 빠르다. 어, 제트 좋았어. 그래, 다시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있습니다. 제트를 만들기 위해서. 자, 왕자의 자존심. 뒤에는 뭐지? 세계를 머시기. 모르겠네요.
き、切れた。尻尾が切れたぞ。やったぞ。元の姿に戻りやがった。
자, 마비탄. 오, 큰일 날 뻔했어. 아니, 아까부터 저 녀석 뭘 하려는 거지? 왜 자꾸 왔다 갔다 거려?
아예 안 맞았다. 그냥 원격으로 끝내겠습니다. 아, 제기랄! 이 자식 알아챈 건가? 아니, 안 맞네. 아이, 짜증나.
な かなか面白い見せ物だった。
너무했나 내가? 아, 왜 A지? 시간을 너무 끌어서 그런가? 도대체 얼마나 빨라야 Z지?
い、逃がしてたまるか。
놓칠 것 같으냐? 안 돼, 임마. 원래 역사를 위해선 그래서는 안 돼.
なんで止めるんだよ。
왜 막는 거지? 크리링.
いいんだ、これで。
괜찮아, 이걸로.
え？
에?
この次はオラが、オラが一 人で倒してみせる。
뭐 이 새끼야! 그때는 내가
ありがとな。
내 혼자서 처리할 테니까 고마워. 말도 안 하고 가, 가버리네? 예, 스승별로 기술이 배우는 게 다 다릅니다. 근데 한번 기술을 배우면 영원히 내 것이기 때문에 스승을 계속 바꾸면서 교체할 수 있습니다.
やりました ね。歴史の流れが修正されましたよ。終わりと始まりの書もちゃんと元通りです。
해냈군요. 원래대로 제대로 돌려놨습니다.
それにしても、どうしてこんなことが起きるようになったんでしょう。
잘하셨습니다. 왜 그런 일이 자꾸 일어나는 걸까요? 야, 네가 알지 내가 아냐 임마?
す で に 定まった歴史が変わるなんて普通はありえないことなんですが。
誰かが時空を移動して歴史を変えたのよ。
누군가가 시공을 이동, 이동시켜서 역사를 바꾸고 있습니다.
かつて君がそ うしたよう にね、トランクス。
시간의 개왕신은 바로 로리였다. 로리 로리 브로리.
やっ
あ、どうもお疲れ様です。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えっと、このお方はこの時の巣の 主、時の 海洋神様です。
아니, 이분은 이 시간의 숲의 관리자, 시간의 개왕신입니다.
この宇宙の時の流れを管理されているとても偉いお方なんです。
엄청난 분이십니다.
ああ、こ、こら。
야, 이 암마!
ほー。ちょっと、どこに止まってるのよ。
어딜 막고 있는 거냐 이 자식아.
何 を怒ってるのよ。人の頭を踏んでおいて。
사람의 머리를 밟고서 말이야.
ちゃんと私に謝りなさい。
이 자식아.
あんた結構重いんだからね。
え
ちょっと待ちなさいよ。
と、とても偉いお方なんです。
잠깐 기다려. 정말 대단한 분이세요 이래봬도.
これでも。
まったくもう。
아니 개왕신 귀걸이 설마 이 사람도 합체한 건가?
あの、時の界王神様？
저기 시간의 개왕신님.
あ、ああ、ごめんごめん。
아 미안 미안.
えっと、君がシェンロンに呼び出された戦士ね。
아 네가 신용으로 불러진 강한 전사니?
私が 時の海洋神よ。
잘 부탁한다.
よろしくね。
こんなですけど、一応宇宙でもかなり高い地位にいらっしゃる方なんですよ。
이래봬도 우주에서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ちなみにさっきの鳥は時々。私の親友ってとこかな。
아까의 새는 토키토키. 그 다음 뭐라는 거지?
資源にされてましたけどね。
さっきの戦い、いい感じだったわよ。君たち、 なかなかナイスコンビじゃない。
아까의 싸움 괜찮은 느낌이었어. 너희들 꽤 나이스 콤비잖아. 아니 나 혼자 다 했는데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すが、原因がはっきりするまで事件が解決したとは言えません。
장난하나.
一体何 が起きているんでしょ
고맙습니다만 아직 사건을 해결하려면 한참 멀었다. 대체 뭐가 일어나고 있는 거지?
不気味な気を放つ二人組が時間を移動して、いろんな歴史に首を突っ込んでるみたいなの。
뭐라는 거야?
何を企んでいるのかわからないけど、嫌な予 感がするわね。
뭘 꾸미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쁜 예감이 들어.
う。時空を移動する二人組。
시공을 이동시키는 둘이 두 사람.
何者なん でしょうか。
대체 뭘까요?
まずはそいつらを見つけるところからです ね。
일단 그 녀석을 찾기 위해서 힘냅시다.
頑張りましょう。
결국은 나 혼자 힘내는 거잖아 이 자식아. 와 여기는 전부 다 C네. 좋아. 할 맛이 나겠어. 칠백육십이 년. 아니 나메크 성이다.
バターキス
와 역사가 바뀌었어.
ギニュ
찰진 엉덩이. 모두 모여서 기뉴 특전대.
ー行くぞ。
근데 솔직히 말하지만 손오공은 원래 오 대 일로 떠도 이길 수 있습니다. 문제가 체인지지. 저거 때문이야. 아니 말이 되나 이게? 기뉴가 가메하메하랬어.
と、父さん、父さんがギニューに？
아버지가 기뉴가.
え、違う。ギニューが父さんになって。
아니 아니야, 기뉴가 아빠가 되고. 혼란 중.
すみません。どうか父さんをお願いします。
죄송합니다. 제발 아버지를 부탁드립니다. 개자식아, 왜 나만 보내는 거야? 네가 가면 되잖아. 아, 이 자식 이거. 다시 뒤로 돌려보냈다. 아니 근데 다시 뒤로 돌려보내면 아까 거기 방금 전에 그 역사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거는 가만히 놔두고 가는 건가? 얼터구니 없군. 갱유! <laughs> 모두 모여서 기뉴 특전대. 좋았어. 전부 다 덤벼라. 오 대 일로도 이길 수 있어. 이상한 녀석들 기뉴 특전대. 힘이 치솟는다. 형님 등장. 말도 없이 갑자기 시작해.
そりゃないですよ、ギニュー隊長。ずるいっすよ。わ、わかりましたよ。
아니 자, 갑자기 야 잠깐만, 뭐 하는 거야 갑자기. 아이야. 하다 말고 원기옥을 모으다니.
すげえ。あいつの強さもやばいけど、ベジータもやっぱとんでもねえやつだったぜ。
자, 이게 완자.
気を解放しろ。
길을 개방해라. 호. 야, 결국은 내가 처치하는 거잖아.
万を超えやがったぜ。
아, 아깝다. 이거 원래 이럴 수 있거든요.
ご飯、宇宙船でのイメージトレーニングを思い出せ。
確かに皆さん強くなってですが、ギニューとリクームが相手では厳しいでしょう。なんとか皆さんを守って敵を倒してください。
리쿰으로 끝이군. 제트, 당연한 거 아니냐. 아니, S, 제기랄. 방금 셀 목소리가 들린 건 지금 저의 스승입니다. 그래서 랭크에 따라서 아, 잘했다 이 녀석, 아, 존나 못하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살아있네.
そろそろ飽きてきたかな。
슬슬 해볼까나.
終わりにしていいか。
이제 끝내도 될까?
リクームウルトラファイティング。
리쿰 울트라 화이팅. 어이야. 오셨다 손오공. 어이, 엉덩이 찰져.
悟空、お父さん。
어이, 멋있어. 누구냐? 누구냐 하면서 바로 싸우는.
お、お父さん倒したの？嘘だろ。いくら不意打ちだったからって。
どういうことだ。
어떻게 되게 리, 리, 리쿰이 리쿰이 한 방에 가서 정말 놀랐나 보군.
リクームを一撃。やっぱり悟空さんはすごいですね。
이야, 견뎠어.
あいつはオーラが食い止める。
뭐야. 모여있을 땐 이게 최고다.
し、しかし隊長。えーっと、ほら、向こうも二人ですし、それに。
가장 강한 녀석을 먼저 해치우자.
何を笑ってるんだ。
뭘 웃고 있는 거지?
貴様が強いからだ。
이 녀석이 강하기 때문이다. 뭔 개소리야. 아, 휴바! 표정. 아, 제기라, 나 이거 하기 싫은데.
なんだ？
잠깐만, 이 녀석도 혹시 만렙인가?
こんな形で歴史が変わってしまうなんて。
ひとまず落ち着いてください。大丈夫です。きっと元に戻れるチャンスはあるはず。
지스, 방해하지 마라.
君は体を 狙っていた。
나 기뉴야, 기뉴. 지금 기뉴 몸을 하고 있다고. 별거 아닌데. 우와, 짜자, 제기랄. 안 아프다. 우와, 이, 이, 이 기술을 내가 다 하니까 정말 역같군. 잠깐만, 안 죽는다. 이 녀석 이벤트 때문에 안 죽어, 안 죽어.
様子がおでもさっきまでと違えし。おい、まさかおめえ
잠깐만.
さす がは悟空さん、気づいてくれたようですよ。
잠깐만 기다려.
なんかよくわかんねえけんど、あっちなんだな。
울트라 파이팅 포즈! 좋았어.
よし、おっとっと、かかってこい。
そあの体を手に入れてやる。
なあ、ちょっと頼みがあんだ。ご飯とクリリンを追ってドラゴンボールを探してきてくんねえかな。
지스 잘 가고.
その姿なら奴らの宇宙船にも堂々と入れんじゃねえかと思うんだ。
아하.
おめえなら信用できそうだし、頼む。
なるほど。それはいい考えです。行きましょう、宇宙船に。あなたの体のことは少し気になりますが、悟空さんならきっとうまくやってくれますよ。
누가 나더라? 아, 이게 나지. 기뉴가 나다.
頼んだぞ。
부탁한다. 깼다. 제트겠지, 당연히.
なかなか面白い見せ物だったぞ。
제기랄. 아, 이건 S네. 이건 무조건 Z를 만들어야 돼. 적을 스무 마리 해치워라. 아니, 여기는. 안녕.
あ、あ、あ、
나야, 나, 나. 누구, 누구. 나라고, 나.
し、しまった。
맞다, 너희들 나 모르지.
お前、どうしてここに。
잠깐만.
悟空は、悟空はどうしたんだ。クリリンさん、ちょっと待っ て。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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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この人違います。
이 자식들이 누구는 못 쓰는 줄 아나.
何言ってんの、ご飯。この人、さっき一緒に戦ってくれた人です。は？ど、どういうことだ。
이런 녀석들은 가볍게 주물러줘야 됩니다. 가볍게 내가 맞네.
入れ替わっちまったって、マジかよ。
아.
じゃあ、お父さんに頼まれて僕たちを助けに来てくれたんですね。
아, 이 기술 정말 세.
いいやつ だな。
마음에 들어.
ドラゴンボールはあとみっつだ。ま、ドラゴンレーダーもあるし、すぐ見つかるさ。
오. 야야야야야. 이러지 마세요, 이 사람. 마. 아, 이거 막타는 없구나. 아, 자꾸 누구야? 쓸만 스킬이 없어. 아니, 필살기가 없어, 이 녀석. 물론 이게 필살기긴 한데 정말 꼬랐다. 이건 뭐지? 와, 충격파구나. 응응응. 좋았어.
お、お前らだ、隊長
아니, 너희들은! 아니, 부장! 난 부장이 아닌데. 아, 다 대장이라 했나?
どうしてここに。
대장이 아니야, 나는.
まずい。宇宙船に隠しておいたはずのドラゴンボールが奪われたことがバレちまったのか。だ、隊長にお仕置きされちまう。で、だ、隊長痛い、痛いですよ。
아, 야. 아니, 저 기술 베지터 기술 아닌가?
クリリンさん、誰かこっちに向かってき ます。
하! 와, 이, 마음에 들어, 이 기술.
おい、二つの気を感じる ぞ。
선딜도 짧, 짧고 데미지도 괜찮고.
一つは悟空か。きっとそうです。でも、もう一つは。
어디 있어? 하! 안 되면 이거지. 쫓아가서 아예 안 맞았다. 그래도 죽는다. 아이, 굴도 한방.
くそー。お、お前らはこいつらの相手をしていろ。
너희들이 이 녀석들 상대를 해.
おい、グルド様。
어이, 굴드님. 쯧쯧쯧.
あいつ。
잘못 만난 상사를 원망해라.
でも、今はドラゴンボール集めんのが。
이래서 상사를 잘 만나야 됩니다.
そうだな。とりあえずここ を片付け る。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상사가 똑같으면 되는 게 하나도 없어. 텃세를 부리는 개놈의 새끼들. 내 원한이 담겨있다, 내 주먹에는. 오레노코부시와 우라미가. 잠깐만, 잠깐만. 뭐지, 뭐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이 카메라가 이상해, 이상해. 잠깐, 지금 누구 죽으려고 하는데?
グルド様逃げちまったぜ。
손오반.
言うな。グルド様ってそういうとこあるよな。仕方ないな。だって使い捨てられるのは俺たちなんだ。ああ、給料上がらねえかな。生きてたらな。
오, 토마스가 이거 윈드밀이구나. 어?
評価にも値しないクズめ。
손오반 이 불량아 같은 녀석. 내 캐릭터였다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기뉴기 때문이야, 기뉴기 때문에.
お前、
아니, 잘 싸웠는데 손오반 이 자식아.
悟空はどうしたんだ。クリリンさん、ちょっと待って。この人違います。何言ってんだ。
조금씩 지켜주면서 해야겠습니다.
でもこの人、さっき一緒に戦ってくれた人です。
신중하게.
ど、どういうことだろう。
이 스킬은 무조건 한 번씩 써주자. 빠르게 격퇴를 하기 위해서. 좋았어.
入れ替わっちまった。
아이, 안 죽네.
マジかよ。
조금. 조금 남네.
お父さんに頼まれて僕たちを助けに来てくれたんですね。
와, 잘 막아.
お前、いいやつだな。ドラゴンボールはあとみっつだ。ま、ドラゴンレーダーもあるし、すぐ見つかるさ。
야, 이 똑바로 바로 정신 좀 차려 임마. 어, 이 자식 이거. 와, 스텝 보소. 잠깐, 이번엔 크리링이, 아, 아직까지는 괜찮아. 어, 이거 마음에 들어. 하하자. 와, 성공. 아이, 축하드립니다.
お前らだ、大丈夫、どうしてここに。
아이, 봤잖아. 일단 구들을, 굴들을 바로.
宇宙船に 隠しておいた はずのドラゴンボールが奪わ
아, 묶였어. 사슬 묶기. 좋았어. 와, 이렇게 쉬운걸.
くそ。
아, 하나 더 남았구나.
逃げやがった。でも今はドラゴンボール集めるのが先ですよ。そうだな。とりあえずここを片付けるぞ。
좋았어. 순순탄탄대로다. 잘 막네. 오, 아니. 아니, 쫄병 주제에 나랑 이런 연출을. 저 녀석한테는 개이득이지. 나로서는 어이가 없는 거고. 잠깐만, 크리링.
グルド様 逃 げちま う。
아니, 꼭 한 놈이 문제야, 한 놈이.
言うな。グルド様、そういうとこあるよな。
좋았어. 와, 이 기술 정말 좋다.
いつだって使い捨てられるのは俺たちなんだ。給料上がらねえかな。
근데 나의 목소리가,
生きてたらな。
캐릭터 목소리가 웃기네. 이거 쓸 때마다 하하하하 거려. 승리. 꽤 잘했는데. 제트 안 나올려나?
いいぞ。
와,
その調子で私を楽し。
도대체 제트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뭐야, 뒤에 아무것도 없었어?